더위가 계속되자 지하철 내부의 온도 문제로 불편 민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더워요. 좀 떨어뜨려 달라는 말이 오가고 있습니다. 덥다와 춥다의 민원이 동시에 접수되고 있습니다. 올해 5월에서 7월 사이에 접수된 냉난방 불편 민원은 33만 여 건에 이르고 하루 평균은 3천 원이 넘습니다. 서울교통공사 승무원들은 객관적 데이터를 바탕으로 10차례의 냉방 가동을 진행 중입니다. 현재도 덥다라는 민원과 춥다라는 민원이 함께 들어오고 있습니다. 정해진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에어컨 가동이 필요합니다. 또한 긴급 민원 처리를 원활히 하기 위해 열차 내 냉난방 민원 재신청을 자제해달라는 협조를 요청하기도 합니다. 다만 여기에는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응급 상황에서 비상으로 냉난방 조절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긴급 민원 처리에 차질을 줄 수 있어 절대 따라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내 온도에 맞춰 지하철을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열차가 운행 중일 때 객실 온도차가 커지므로 서울교통공사 공식 앱인 뚜타 지하철에서 열차 내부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좌석 위치에 따라 온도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지하철은 차체양 끝 천장에서 찬바람이 나오고 차량 중앙부에서는 공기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더 덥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 약자석이 있는 끝쪽이 상대적으로 더 시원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번 춥다고 느낀다면 일반보다 더 강하게 운용되는 양냉방 칸을 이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양냉방 칸은 13호선의 네 번째 칸, 4호선의 네 번째 칸, 6호선의 7호선은 4, 5번째 칸, 3호선의 세 번째 칸에 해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탑승 전 양냉방 칸 스티커나 뚜타 지하철 앱에서 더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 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